예, 조금 전에 세계로교회 폐쇄 명령이 해제됐다고 들었어요.
네네, 그렇습니다.
아, 그쪽에서 목사님께 직접 연락이 왔나요?
어, 그 낮에 구청에 담당 공무원이 찾아와서 할 수 있으면 이번 주에 풀겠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죠.
음, 그 외에 뭐 다른 얘기는 없었고요.
네네.
어, 그럼 내일 새벽 예배부터 다시 예배당 안에서 드리시는 건가요?
네, 그 열두 시 뭐 공공부터 이미 폐쇄 결정 내려졌고,
폐쇄 해제 결정은. 네네.
네네. 공문은 내일 가지고 오겠다고 연락이 왔네요.
그러면은 이번에 새롭게 정해진 좌석수 십 퍼센트 이내 기준이잖아요, 지금 부산시가.
부산시가 그렇게 이야기해도 우리는 국가가 교회에 개입을 해서 몇 명 예배 드리라, 비대면으로 예 드리라, 온라인으로 드리라, 이런 예배 방식이나 숫자를 특정하는 것은 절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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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면 내일 예배 인원은 뭐 그냥 교인들이 오는 대로 드리시겠다 뭐 그런 말씀이신가요?
내일은 새벽 기도니까 뭐 전교인들이 오는 것도 아니고 또 저희들은 시골에 있기 때문에 다 멀리 떨어져 살고 있거든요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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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어, 그렇지만은 기본적으로 국가가 헌법과 또 모든 기본권에 보장되어 있는 자유를 억압을 하고 국가가 교회에 대해서 정교 분리가 다 헌법에 기록되어 있는데도 국가가 교회에 와서 몇 명 들으라고 하는 이런 방식을 특정하는 것은 종교의 침해고 예배의 침해라고 보기 때문에 우리는 방역은 철저히 할 것이고, 하지만은 이런 것에는 앞으로 어떤 경우에도 그런 데서 수긍할 수 없고 저희들 스스로가 결정을 해서 방역에 어려움 당치 않도록 또 이웃 사는 사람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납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까지도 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해 나갈 계획입니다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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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러면 오는 주일 예배는 인원이 어느 정도로 될까요? 뭐 그거는 이- 이제 교회 자체적으로 회의를 거쳐서 결정을 하실.
그리고 그런데 우리 그렇죠. 교회에서 그런 걸 결정을 해야지 그걸 정부가 그렇게 교회를 개입하면 안 된다는 거죠.
네네. 네네. 아, 네네. 대신에 뭐 그 외에 모든 방역 수칙은 늘 그래왔듯이 철저히 지키는 거고요.
어, 당연하죠.
네네.
아, 그렇죠. 우리가 정부 부처보다도 더 철저히 지키는 거 보셨죠?
네네. 네네.
어느 정부 관공서 우리만큼 그렇게 합니까?
네네. 이번에 폐쇄명령 해제된 거에 대해서 좀 소감이 어떠신가요, 목사님?
모든 것은 정말 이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. 우리 장로님들이나 교우들은 물론이고 전적으로 교우들이 지지해 주지 않았으면은 이것도 큰 싸움이잖아요.
네네.
또 실제로 전국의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금식해 주신 분이 많거든요.
네네.
아, 이런 분들께도 정말 얼굴도 모르고 이름도 모르고 모르지만은 한 성도로서 함께해 준 데 대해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
네네.